아무튼 그래서 그때 재고를 어떤 한 회사가 미친 척하고 삼십 퍼센트에 온라인에 팔아버려서 난리가 한번 났었거든요.
아,
근데 그때 스몰 사이즈, 미디움 사이즈가 거의 쇼트나듯이 나간 상태라 봄에 한번 추가로 들어온 물건이라서 세일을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지금 재고가 현재 없는 상황이라 제가 요청은 했는데 대리점 사장님도 방에다가 지금 얘기는 했는데 아직 답변이 없어서
네. 저, 뭐 출월?
음,
한 열, 한 열다섯 분, 한 열 몇 분 정도 지금 확인을 했는데 제가 제품을 찾는다고 지금 답변 달라고 했는데 얘기가 없는 거 보면 재고가 없는 상황이에요.
네. 사이클 아카데미. 오,
자전거 이렇게 배우고 하는 데예요.
어,
그 자전거 대회 나가는 선수고
어, 신기하다. 여기는 그러면은 막 선수를 좀 키워내거나 하는 그런 곳인가요?
일반 사람들도 와서 운동하고요. 자전거 알려드리고 그 아까 밑에서 봤던 저희 코치 있는데 그 코치가 국가대표 출신 코치예요.
네. 아, 네.
네. 그래서 그 코치님이 알려드리고 있어요.
음, 연예인분들도.
어, 김동완이다.
음.
네, 사장님이랑 동환 씨랑 잘 알고.
아, 진짜요? 사실 이걸 좀 전문적으로 배워야 좀 뭔가 멀리 가거나 하는데 도움을 받는 기 위함인가요? 왜냐면 자전거라 하면 사실 뭔가 교육을 받는다라고 생각이 안 드니까 그냥 뭐 이렇게 서는 법 정도만 친구랑 같이 배운다의 느낌이지.
맞아요, 네. 자전거를 좀 안전하고 건강하게 타기 위해서는 일정 부분 배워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요. 그런 걸 좀 중점적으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전거가 나오려면은 한 시간이나 기다리라 그래서 길을 걷고 있습니다. 자전거 입문하려고 하면 백만 원짜리 정도는 사줘야 음, 발 좀 담궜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니까. 하, 진짜 돈 없는데 열심히 타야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자전거를 구매하게 됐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그때 재고를 어떤 한 회사가 미친 척하고 삼십 퍼센트에 온라인에 팔아버려서 난리가 한번 났었거든요.
아,
근데 그때 스몰 사이즈, 미디움 사이즈가 거의 쇼트나듯이 나간 상태라 봄에 한번 추가로 들어온 물건이라서 세일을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지금 재고가 현재 없는 상황이라 제가 요청은 했는데 대리점 사장님도 방에다가 지금 얘기는 했는데 아직 답변이 없어서
네. 저, 뭐 출월?
음,
한 열, 한 열다섯 분, 한 열 몇 분 정도 지금 확인을 했는데 제가 제품을 찾는다고 지금 답변 달라고 했는데 얘기가 없는 거 보면 재고가 없는 상황이에요.
네. 아니, 재고가 없는 거야? 기다리고 아니면?
진짜로. 그거 이제 목포했을 때 이제 차선책 가야지. 봐봐. 너가 노란색 티를 입는데 자전거 노란색이야 봐. 노랑노랑. 그럼 너무 튀지 않겠어? 원래 그리고 항상 하이, 하이 브랜드는 블랙이야.
아침부터 그렇게 자전거를 사려고 이리저리 공부하고 자전거 매장을 돌아다녔지만 결국 자전거를 사지 못하고 돌아갑니다. 되게 힘든 하루였어요. 다른 자전거 매장을 갈까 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오늘은 일단 쉬고 집에 돌아가서 그 내일까지 재고가 있는지 연락을 주신다고 하니까 사장님께서 내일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뭐 없다고 하면.
더 고개를 숙여야죠. 허리는 펴고. 허리는, 어, 허리 너무 과신경이에요. 고개를 수- 더 숙이세요. 허벅지랑 배랑 붙는다는 느낌으로.
너 이거 알아?
모르죠. 근데 그냥 봐도 느낌이 저기요. 아니, 느낌이 딱 봐도 그거보다 좀 더 숙여봐.
어, 좋다.
아니 이렇게 봐봐. 봐봐. 춘아 봐봐. 아, 서, 서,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는 붙어 붙이, 붙이고 여기 일자로 되게. 그 지금 과신경이잖아. 어깨를 더 내려. 어깨를 더 내려. 팔을 피지 말고 발, 팔을 굽혀봐. 그래. 그렇게 더, 더 앞으로 숙여서. 그렇지. 그거지, 그거지.
수원에서 저번에 구매했었던 캐논데일의 캐논스톤 포를 구매를 했었는데 그게 이제 재고가 다 떨어졌다 그래가지고 구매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환불을 다시 받았고 탑스톤 포였죠. 탑스톤 투로 업그레이드 돼서 가격은 가격은 떨어졌죠. 중고, 중고 가격이니까. 그래서 그분이 이제 한 번도 안 타셨다고 하셨는데 구십구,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 신제품이라고 했는데 이게 내가 봤을 때는 영 점 영일 퍼센트가 잘못됐다. <laughs> 이 바퀴가 분명히 <laughs> 영 점 영일 정도는 아닌데, 네, 저희 원래 뭐 중고 제품 사가, 사도 뭐, 뭐 한두 달 사용해도 뭐 한 번, 두 번밖에 안 사용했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 다 솔직히 국룰이잖아요. 어.
캠핑용품계는 오 회 사용은 무조건 일 회다.
아, 오 회 사용에 일 회로 치는 어떤 그런 기적의 당근 논리가 있기 때문에.
그럼요, 그럼요. 십 회 사용은 이 회 사용.
그치. 그런 당근 논리가 있기 때문에, 아, 그 정도는 감안을 하고 깎고 깎고 깎아서 백오십삼만 원에 <laughs> 가져오게 됐습니다.
너무 귀엽네요.
어, 페달이랑 원래 이 뒤에 다는 거를 좀 달려고 갔는데, 어이구, 어이구. <laughs> 안녕하세요.